이제 억까 당해도 유튜브 소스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웃으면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방제, 억까를 당해도 즐거운 사람. 아 진짜 어? 웃어! <laughs> 그러니까 봐봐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웃으니까 복이 찾아온다니까. 이렇게 웃으면 복이 와요 여러분들. 이씨. <laughs> 어? 웃어. 스마일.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유튜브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제가 최근까지 제가 막 피파에서 억까당하고 뭐 다른 피파 방송인들 억까당하는 거 볼 때마다 마음이 좀 아팠어요. 사람들이 내가 억까당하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 웃고 떠들고. 그래서 이해를 처음에 못했어요. 아, 이게 재밌나? 근데 제가 최근에 다른 방송도 보고 어제 제가 억까당하는 유튜브 영상 편집하면서 다시 봤거든요. 재밌더라고. 남 억까당하는 게 재미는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타인의 불행을 바라는 건 아니야. 근데 솔직히 웃겨. 웃긴 상황이 아닌데도 웃겨. 억까를 당하면. 그래서 저 돌철 이제 다짐했습니다. 맨날 피파하면서, 물론 요즘 많이 성장을 해서 개인적으로 찐텐을 좀 덜 내긴 했어요. 솔직히 이건 인정해 주셔야 돼. 벤피카 스쿼드 쓸 때까지만 해도 제 억까당하면 막 표정 빨개지고 막 그랬잖아. 근데 저 돌철 이제 많이 성숙해졌어. 근데 그래도 아직까지 찐텐을 좀 내. 근데 저 돌철 오늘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억까 당해도 유튜브 소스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웃으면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방제, 억까를 당해도 즐거운 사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일단은 챌린저 이 부까지 좀 찍어왔고요. 일단 오늘 슈챔까지 달리는 거는 시간 관계상 너무 빡일 것 같고, 챌린저 일 부 잘 되면은 슈퍼 챌린저까지도 오늘 한번 찍어볼 예정인데, 일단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엠엠알이 여러분들 박았어요. 저보다 낮은 로우 큐 상대로 너무 많이 졌어요. 그래서 엠엠알을 그냥 목이 마냥 쪽쪽 빨렸어요. 블라디미르처럼. 근데 괜찮습니다. 오늘 좀 멘징을 하고 복구를 하면 되기 때문에 공식 경기를 달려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이끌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돌철의 공식 경기 슈퍼 챔피언스 달리기 Let's go. 손을 한 판 그래도 풀고 가는 게 맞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의 체감을 좀 볼게요. 아휴, 오늘도 체감이 썩 그렇게 좋진 않네요. 아, 나 굴리트는 진짜 중거리가 말이 안 되긴 해. 노란 마스터. 이 육중한 피지컬에서 나오는 혼이 담긴 중거리 슛, 이거 한 방 맛있거든 여러분들. 오늘도 역시 페픽은 맛있다. 뭐야? 아, 뭐야? <laughs> 나 이제 웃기로 했잖아. 돌철아 웃어. 야, 숨 쉬어 숨. 아, 근데 아, 웃어 웃어. 역추진 퍼터 나오면 어때? 즐겁잖아. <laughs> 솔직히 모먼트 안 쓰시는데 급여가 부족한 거는 급여 조정을 조금만 하면 되는 거라서. 로더컬렉트. 어, 패스 지렸는데? 지렸잖아. 리드 팔로우. 손도 야물딱지게 풀었겠다. 오늘의 공식경기 한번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격 필요 점수 십칠 점. 공식경기 출발. 아다리 터져도 괜찮아. 한잔해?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우, 웃어? 웃겨? <laughs> 아 진짜. 어? 웃어. <laughs> 이렇게 한 골 넣으면 언젠간 돌려봤는데. 그러니까 봐봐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웃으니까 복이 찾아온다니까. 이렇게 웃으면 복이 와요 여러분들. 이씨. <laughs> 에이, 그거 안 먹히지 임마. 그거 안 먹히지 임마. 에이 베이. 어? 어! 어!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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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씨. 저 이제 멘징 했으니까 다시 선량한 시민으로 돌아온 거예요 여러분들. 지안프랑코 졸라. 발 보고 피해서 감아차기 각 만들어버리기. 길게 케빈 더브라이너. 사돌돌 하나하나가 맞다니까 나는. 이게 주력 포메이션이야 나의. 닉네임 말디니 롯간지네요 여러분들. <gasps> 무슨 팀이야? 아니 뭐 피쓰리 하는 팀이야 저거? 아 근데 오늘도 체감 진짜. 아 웃어 웃어. 그렇지. 웃으면 복이 온다니까 여러분들. 팩트 웃지 않았다. 지렸잖아 여러분들. 쓰리터치 룰렛. 로또콜렛 위로 뛰어. 로또콜렛. 웃어? 한잔해? 불규성 뭐냐고 방금. 상대 팀이 아무리 좋아도 역동작 걸리면은 답 없지. 일트벌랄까 로또콜렛. 좋습니다. 돌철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면서 케빈 더브라이너 이십이 챔스 금카. 나도 좋은 선수가 이렇게 하나 있거든. 증명의 자리. 돈슛. 웃어. 너 이길 수 있어. 웃어. 그냥 침착하게 이기고 있을 때는 상대방의 불안한 심리를 최대한 활용하는 그런 플레이. 로또콜렛. 아 근데 진짜 체감 개싸대기 마렵네. 근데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체감이 안 좋아 돌철아? 어차피 상대도 안 좋아. 집을 몇 달 동안 켜본 결과 사이드 수비 커서만 잘 잡으면 공 쪽으로 밀집이 무조건 좋아요. 요런 느낌으로 로또콜렛. 아, 나 진짜 패스 바로 안 나가는 거는 너무 서운하다. 아니 뭐 가족 오락관 왔냐고. <laughs> 그만 튀기라고 볼 좀. 아 치킨집 차렸어? 뭐 개업 행사야 뭐야? 어 다행이다. 진짜 이것도 막은 거 보고 진짜 석이 나가네. 하지만 저는 이제 이런 판 그냥 웃기로 했죠. 하하.
케빈 더브라이너 침착하게. 진짜 게임 공식 경기에 좀 진심이신 분들은 지금 내가 지금 어떤 심정으로 이 게임 하고 있는지 아실 거야. 진짜로. 진짜로. 볼이 무슨 우당탕 나 튀기잖아. 하지만 그조차 극복을 해야 티어가 올라간다. 로더걸렛. 케빈 더브라이너. 일단은 추격골 하나 가지고. 나 또한. 잘했지. 돌키타카 괜찮았지. 케빈 더브라이너. 생각했겠지만 이제 여기서 한 골을 먹히는 어. 아, 자 장난하냐 패스 씨. 하하 웃어 웃어 웃어. 어 웃어. 주공 티에리 앙리 금카가 저렇게 빨라? 됐다. 로드굴렛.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각이죠. 드래그백 한 다음에 감아차기. 꼬우면 나도 해야지 뭐. 아 웃어 웃어. <laughs> 아 좀 너무하네. 아. 어? 아 진짜. 아 찐텐 나오네 진짜. 아 결국 아 참다 참다 터져버렸어. 왜 오른발로 찬 거야? 왼발로 차면 골이에요 무조건. 키커는 하건 말건. 왜 오른발로 차냐고. 한번 잡고 찬 건데 일부러. 그래서 왼발로 차게 하려고. 탭댄스를 추고 있네. 뭐 해피피트야? 뭐 펭귄이야 니가? 감동 모드 돌리세요? 아니 일자 뭐야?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여러분들. 하, 벤치를 뭐하냐. 아 머리야. 아 머리 존나 뜨거워진다. 아 공식 경기는 차갑다? 그거 개소리. 공식 경기 개 뜨거워요. 열정 가득한 게 아니라 분노로 가득 차가지고 개 뜨겁습니다. 씨발 웃어. 어? 웃어. 스마일. <laughs> 그렇지, 이거는 넣어줘야지. 로드걸렛. 어 겹쳤다. 나이스. 오! 지안프랑코 졸라. 상대방 수비 겹친 거 개빡치겠다 진짜로. 보고 바로 그냥 고민도 안 하고 바로 치다. 커서 못 잡았어.
끊지 말아봐. 제발 심판! <laughs> 웃어 웃어 웃자. 그럴 수 있지. 십사조 오천억짜리인데 그럴 수 있지. 아, 잘했다. 김덕배 좋았다. 어, 그러니까 이게 왜 뜨겠어요 여러분들. 지금 네트워크가 그냥 쓰레기니까 서버 렉이 걸린다는 거잖아. 덕배 좋았습니다. 진짜 이게 드리블 최선이에요. 이거보다 원래 더 잘 되거든요 드리블이. 근데 오늘 제가 할 수 있는 드리블의 최선 마지노선은 이거예요. 아, 이 판 이겨야 강등을 안 당해. 강등은 진짜 재앙이야. 아, 됐다. 다 왔다. 아마 말디니 상대로 모먼트 굴리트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구라고요. 꺾고. 어, 이걸 막아? <laughs> 또 보여주는구나 우리 팀들. 아. 슈퍼러브에서 언제 뭐 섭외 들어왔니? 웃자 웃어. 이기고 있잖아 그래도 한 잔에. 내가 뭐 잘못했어? 정모형? 우한이 형 미안해. 아, 뭘 잘못했냐고 내가. 자, 승급 전 마지막 판. 일단은 강등은 면했고 막판 가볼게요. 나 잘 봤다. 어, 로또콜렛 <laughs> 밑에 잘 봤잖아. 미친 새끼. 아, 미친놈이구나. 거기서 오른발로 차는 거 페드로 너 재밌다 너. 미카엘 발락. 와, 그래도 승급 하나? 아, 어쨌든 승급을 했고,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아마 슈퍼 챌린저 가는 거 십팔 아니면 십구 달라고 할 것 같거든요. 제발 십칠 점. 어? 이러면은 승급할만 하죠. 어, 다행이다. 아, 아무튼 오늘도 원래는 솔직히 여기서 안 끝나고 쭉 이어서 갈라 그랬어요. 오늘 슈퍼 챌린저까지는. 근데 보셔서 알겠지만 게임을 오늘 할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니에요. 제가 아니라 이 서버 상태가 아, 언제 좀 서버가 좀 좋아지려나 싶어요. 그래서 여기서 더 게임하면은 강등 엔딩을 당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진짜 무한 츠쿠요미에 갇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아쉽지만 여기서 살짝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슈퍼 챌린저 찍고 바로 슈퍼 챔피언스 도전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